자, 이번 영상에서는 블래스터 레벨 102부터 레벨 140까지 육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레벨이 102인데 여기서 뭘 하면 되냐? 이제 원래 요일 던전이 열리자마자 요일 던전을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레벨 20대 가도 상관이 없지만 저는 레벨 20대를 놓쳤기 때문에 지금 요일 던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일 던전에서 저는 옵션 2를 누르고 가요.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해서 옵션 2를 누르고 자, 티켓을 전부 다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일 던전을 돌아서 이런 식으로 jewel을 얻어주면 이제 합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jewel은 제일 먼저 맞춰야 되는 게 바로 경험치 jewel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변형을 해줘야 하는데 일단 B등급인 상태에서 노란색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왜냐면 이 상위 옵션 획득을 누르면 이제 A등급으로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B등급을 A등급 상태에서 합성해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왜 B등급을 합성을 하냐? 베이스로 경험치 획득량을 얻어줘야 돼서 제가 일부러 경험치 획득량을 얻으려고 이렇게 B등급인 상태에서 합성을 하는 거예요. 자, 대충 합성을 했으면은 이제 경험치 획득량 이렇게 합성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경험치 획득량 A등급 3개를 얻었죠? 자, 이 상태에서 B등급은 그냥 다 합성을 해줘요. 그리고 A등급을 만들었으면 이 빨간색 jewel 전부 다 합성을 해줍니다. 운 좋게 일단 S급 경험치 획득량 2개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경험치 획득량 만들어주고 경험치 획득량 S급짜리 3개 그리고 A급짜리 2개가 나왔으니까 어차피 3개는 전부 다 장착을 할 수가 있어서 자, 요거를 이렇게 SS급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역시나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jewel을 장착해서 경험치 획득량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경험치를 굉장히 많은 evolving 시스템 여기를 갈 거거든요. 그리고 shockwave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자, 이렇게 사용하면 위층까지 전부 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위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빠른 콘텐츠에는 이런 shockwave를 넣어주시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와, 근데 범위가 너무 좋다. shockwave가 진짜 X축만 길어 보이는 스킬이거든요. 그런데 막상 보면은 Y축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자, 거의 다 클리어를 했고 지금 경험치 38% 정도 되죠? 자, 잡으면 경험치 얼마나 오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8%에서 레벨 1업을 하고 경험치 6%를 더 얻었어요. evolving이 이렇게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evolving 시스템은 레벨업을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꼭 해주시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자, 블래스터 이제 2일 정도 사냥을 해서 141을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디를 해줄게요. 이전에 받아둔 코디템 요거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꺼내주고 자, 이제 요것들을 장착, 그리고 헤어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해주면은 뽀글이 헤어가 나왔어요. 뭐 뽀글이 헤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성형. 자, 성형을 해주면은 아, 별론데? 어차피 근데 이거 끼고 있으니까 성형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코디는 이제 정말 대충 꾸몄고, 이제 다음으로 모두의 성장 지원 받아준 큐브들 있잖아요. 요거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는 이제 160제 벨트 유잠 3줄에 발라주거나 또는 160제 장갑 유잠 3줄 여기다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160제 장갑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모성지에서 받은 레드 큐브 20개랑 블랙 큐브 15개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전부 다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보공 3줄이 뜨기 바라면서. 자, 일단 레드 큐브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 제발. 아, 일단 레드 큐브에서 안 떴어요. 다음에 블큐. 자, 불큐 보공 2줄 최대 HP. 아, 너무 아쉽다. 자, 이제 마지막 2개. 아, 제발. 일단 안 떴고, 마지막 하나. 아, 역시 안 떴습니다. 자, 여기서 급발진해서 한 요거 20개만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20개만 구매를 해주고, 자, 제발 보공. 아, 보공 또 2줄. 너무 아쉽습니다. 자, 마지막 레드 큐브. 아, 또 안 떴어. 진짜 딱 20개만 더 구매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또 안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벨 141을 찍으니까 자사권이 너무 많이 부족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자사권을 컨텐츠 상점에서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닝 M타워. 커닝 M타워 가시면 이런 식으로 자사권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월별 계정당 20개 요거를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자, 20개 구매를 해주고요. 그리고 30분짜리 요것도 20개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개 구매해주고, 그리고 경증권까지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증권 20개, 그리고 주황색 경증권도 20개 요렇게 구매를 해줄게요. 자, 여기 레드 큐브 있죠? 요거 5개 구매해주겠습니다. 자, 5개 구매해주고, 자, 제발 뜨길 바라면서 1개, 아, 보공 2줄, 2개, 3개, 4개, 네, 역시 안 떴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벨업에는 어떤 컨텐츠가 좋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컨텐츠는 무릉도장, 탕윤의 요리교실, 이보빈 시스템, 그리고 요일던전 이렇게 4개를 사용합니다. 유니온캐를 돌릴 때는 이 4개가 정말 레벨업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4개의 컨텐츠를 주로 사용해줘요. 요일던전을 돌아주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경험치 주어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요일던전은 필수로 돌아줘야 되고, 무릉도장 같은 경우는 무릉도장 포인트랑 자사권을 주기 때문에 무릉도장을 꼭 돌아줘야 합니다.
무릉도장 포인트 같은 경우는 경험치를 올려주는 펜던트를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릉도장을 돌아준 다음에 펜던트를 구매해주고, 탕윤의 요리교실은 슬라임 푸딩이라는 경험치 도핑템이 있는데 요 경험치 도핑템을 얻어주기 위해 돌아주는 거랑 퀘스트 목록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뱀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뱀탕을 얻고 또 클리어 경험치도 얻을 수가 있어서 탕윤의 요리교실도 꾸준히 돌아주고, 그리고 경험치를 제일 많이 주는 이보비스템, 경험치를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이보비스템 최소 레벨 150까지는 돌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이제 레벨 117부터 생기는 퀘스트를 클리어해줘도 레벨업에 큰 도움이 돼요. 그런데 저는 경험치 풀도핑을 하기 때문에 굳이 117 퀘스트부터는 깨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117 퀘스트부터는 경험치를 많이 줘서 무자본분들은 웬만하면 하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또 140 퀘스트는 고자본도 경험치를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경험치 풀도핑 하더라도 저는 140부터는 퀘스트를 꼭 깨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블래스터 레벨 150을 달성하고 하이퍼 스킬을 배운 다음에 길드 무한 던전이랑 원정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